안녕하십니까. 중고차의 모든 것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. 어, 그제 매입한 차량이 있습니다. 벤츠, 아, 벤츠가 아닌 BMW X5 xDrive 사십 아이 M 스포츠 모델인데요. 어, 이 차량의 가격은 여기는 전라남도 순천입니다. <laughs> 순천인데 아파트 한 채 가격하고 맘, 아파트 한 채 가격하고 맞먹는 차량입니다. 어, 신차 가격이 일억 사천만 원인데, 어, 연식이 이천이십사 년 사월식 주행거리 구천 킬로미터 탔습니다. 어, 중고차 판매 가격, 가격은 <clears throat> 일억 이천만 원에 판매를 하려다가, 어, 좀 단가를 줄여서 일억 천오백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, 하겠습니다. 어, 좀 세일 좀 해가지고 일억 천오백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억 천오백만 원짜리 X, BMW X5 xDrive 사십 아이 M 스포츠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사월식이며, 어, 배기량이 삼천 씨씨. 이 차의 장점은 그냥 가솔린 엔진이 아니라 전기 플러스 가솔린, 곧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. 하이브, 하이브리드 차량으로서 연비가 대략 십사 킬로미터에서 십칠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아주 훌륭한 연비를 가지고 있는 X5 xDrive 사십 아이 M 스포츠 모델입니다. 판매 가격은 천백, 일억 천오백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일억 천오백만 원요. 자, 이 차는 수출도 가능한 차량입니다. 나중에, 어, 많이 타시다가 수출해도 몇 천만 원 가량을 짱짱하게 물고 있는 BMW X5 차량 한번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전국에 매물이 거의 없을 매물입니다. 이거 대한민국 매물 가운데 한 대밖에 없는 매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 차에는, 이 차는 파노라마 썬루프에다가 완전 풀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뒷좌석 전동 시트 또한 장착되어 있으며, 어, 앞에 뭐 없는 <laughs> 옵션이 없습니다. 솔직히 모든 옵션이 다 포함된 차량입니다. 그리고 하이브리드라서 연비가 십오 킬로미터에서 십팔 킬로미터 정도 뿜어져 나오는 아주 획기적인 자동차임을 강조해 드립니다. 한번 오셔서 이 차 쇼핑을 한번 해보시고 이 차의 기운을 느껴보시도록 권장해 드립니다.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